오늘 이 시간에는 생기의 복음 11번째 시간으로 십자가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는데, 이 십자가라고 하는 이 대주제를 두 시간에 나눠서 오늘 시간에는 주님이 지신 십자가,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내가 져야 될 십자가, 이렇게 구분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사도가 전하고자 하는 복음이 무엇이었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7절로 24절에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내가 전해야 될 그 복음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나타나서 자기를 보내시는 것은 세례를 주게 하려 하심이 아니고 교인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이들에게 오직 복음을 전케 하려 하심이니 이 복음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나를 보냈다는 겁니다. 바울 사도의 그 사명관이 분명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내가 무엇을 전해야 될 것인가 하는 그 사명관이 분명했습니다. 나는 오직 복음만 증거해야 돼. 복음 증거하려고 나를 보내주신 것이야. 그럼 그 복음이 무엇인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복음을 지혜로운 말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복음이 뭐냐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에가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는데 이론이 되지 않아요. 지식이 도저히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지식을 사랑하는 지혜를 가지고 해서 이해해 보려고만 밀어내요. 특별히 이 헬라인들에게는 이게 얼마나 미련한지 몰라요. 어떻게 그런 것을 믿으란 말이냐. 그리고 이 유대인들에게는 거리길, 자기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는데 그 십자가를 증거니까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난다고 하니까 얼마나 거리끼는지 몰라요. 바로 그 십자가를 바울 사도 보고 증거하라는 것이에요. 바울 사도는 오직 십자가 복음만 증거하려고 했어요. 오늘 읽어드린 성경 말씀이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부터 오늘 분명히 읽은 말씀 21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때로부터 예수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날 것을 저희들이 비로소 가르치시니 그랬어요. 지금까지 많은 것을 보여줬어요. 역사했어요. 많은 천국 소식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때부터 진짜 핵심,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 중요한 목적, 그것을 이제 제자들에게 딱 가르치고, 내가 다른 게 아니야. 너희들에게 병 고치고 너희들에게 뭐 귀신 쫓아내고 그리고 너희들에게 천국 소식 증거하고, 이것이 내 목적이 아니야. 나 죽으러 왔어. 나 십자가 져야 될 거야. 그러니까 베드로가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그리 마옵소서 예수님, 예수님 붙들고 사정을 했습니다. 절대 그러지 마시옵소서. 결단코 이런 것이 주에게 미치지 않도록 저희가 지키겠습니다. 그런 일 안 당하도록 우리가 지킬 겁니다. 그러니까 마귀 사탄아 물러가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다는데 그걸 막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하고 물러갔어요. 십자가의 이 길 막으면 사탄입니다. 이 십자가의 이 복음, 우리 예수님께서 지신 이 십자가, 이것을 방해하고 막으면 이건 마귀 사탄. 이 복음 증거하지 않으면 마귀 사탄입니다. 어찌되어 오늘 이 시간부터 여러분들은 바울 사도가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주시려고 했던 이 십자가 은혜, 이 십자가의 복음을 이제부터 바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부터 우리 신앙은 십자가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이제 우리 동산교회 찬양을 좀 바꾸려고 그랬어요. 그동안에 저는 우리 교회에서는 그동안에 경배와 찬양 팀에서 하는 그 찬양으로 다 보급을 했어요. 참 은혜로웠어요. 그런데 연세중앙교회 찬양을 들으면서, 아, 이제는 대세는 연세중앙교회 그 피의 찬양, 이 복음 찬양, 십자가의 이 찬양이 이제 대세다. 우리 그 길로 가야 되겠다 해서 이제 우리 동산교회에서도 제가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연세중앙교회 찬양을 그대로 갖다가 제가 우리 같이 부르려고 그래요. 피의 찬송, 십자가의 찬송, 보혈의 찬송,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되겠다. 완전히 찬양도 우리의 기도도 우리의 신앙도 십자가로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2020년도부터 우리의 신앙은 십자가에 초점을 맞추시 바랍니다. 십자가, 예수님의 지신 그 십자가, 그 십자가, 그 보험을 확실히 내가 체험을 하고 나도 내 십자가 치고 주님에 따라야 되겠다 하는 이 십자가의 신앙으로 완전히 여러분들 바꾸시기를 바랍니다. 프랜시스가요, 캐토릭에서는요, 기념일이 많은 것 같아요. 9월 14일은요, 십자가 기념일이래요. 그래서 이 프랜시스가 그날 특별히 자기의 수도원 앞에 나와서 동쪽에 해가 떠오를 때 해를 향해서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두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소원을 나 죽기 전에 주십시오 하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나의 영혼과 육체의 이 괴로움을 겪어가지고 당신의 그 십자가의 고난에 나도 그 고난을 좀 맛보게 해주십시오. 그동안에 듣기만 했는데 나도 좀 그 고난 맛 좀 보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둘째는 주님, 죄인을 위해서 그렇게 참으실 수 있던 주님의 그 사랑을 나도 조금만 주십시오 하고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기도 끝나고 보니까 이 프랜시스의 양 팔, 발에 그리고 이 가슴에 자국이, 그 십자가의 자국이, 못자국이 쫙 난 것이요. 그리고는 모든 것, 무슨 것을 보든지 사랑이 넘치도록 사랑의 눈으로 세상을 완전히 바라보는 그 응답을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주님의 그 지신 십자가, 그리고 내가 지어야 될 그 십자가, 이 프랜시스는 간절한 기도로 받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도 이 은혜 꼭 예수님의 그 지신 십자가 그 맛을 오늘 시간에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지신 그 십자가, 그것은 무엇을 지셨단 말인가? 첫째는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요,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십자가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죄하는 십자가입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에 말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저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이 아니요 온 세상 죄를 위함이라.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은 바로 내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다 사해 주시려고, 다 없애 주시려고 십자가 지셨대요. 내 죄 짊어지시고 십자가 지셨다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지심으로 내 죄가 다 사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바라보면서 이것을 믿지 못하면 십자가 잘못 보는 것입니다. 십자가 바라볼 때마다 내 죄 짊어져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내 죄 다 용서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고 내 죄를 그 십자가에 꼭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 십자가 바라보면서도 그냥 내 죄를 맡길 줄 모르고 그 십자가에 던져버릴 줄 모르고 미안해서 못하겠어요. 내 양심이 허락지 않아요. 내 죄는 내가 책임질게요. 그런 양심의 신앙 갖지 마시고 이제부터는 예수님 그 십자가에 여러분들의 죄를 다 맡겨버리시기 바랍니다. 이 언약의 이 신앙, 말씀, 이 복음의 이 신앙을 가지셔야지 언제까지 양심 붙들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해주셨다는데 그걸 믿으시지 왜 자기 양심을 믿으시냐고. 딱 맡겨버리시기 바랍니다. 내 죄 우리 예수님께서 지시고 아사셀 양이 되셨어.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제1회 1년 동안 지은 모든 죄를 대제사장이 아사셀 양에게 안수함으로 말미암아 그 머리에 모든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다 맡겨서 저 광야로 내보내가지고 다 1년간 지은 이스라엘의 죄를 짊어져서 없애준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어요. 레위기 16장 21절에 이스라엘 민족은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함으로 1년의 모든 죄를 속죄받은 것이에요. 그것을 계속 해왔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그 양이 되셨다는 것이에요. 레위기 16장 21절로 21절에 아론은 두 손으로 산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고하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무인지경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그래서 그 모든 죄를 보내버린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해주신 것이에요. 여러분, 이제부터 이 예수님께 여러분들의 죄 다 맡겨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좀 효험이 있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지심으로, 그 보혈로, 그 속죄하심으로 내 죄가 다 용서받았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알렉산더 우튼이라고 하는 신학 박사님에게 찾아왔습니다. 제가 구원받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박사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 우튼경에 우튼 박사가 말합니다. 젊은이 너무 늦었습니다. 당신은 구원을 위해 아무것도 할 일이 없습니다. 이 젊은이가 더욱 진지하게 묻습니다.
그래도 제가 해야 될 어떤 일이 있을 거 아닙니까? 제가 뭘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오튼경이 분명히 말합니다. 너무 늦었다니까요. 그건 2000년 전에 이미 예수님이 다 짊어져 버렸습니다. 다 해버렸습니다. 다 끝나버렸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내가 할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절대 구원을 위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다 해버렸으니까요. 이 십자가의 은혜를 믿기만 하시면 돼요. 이 예수님만 믿기만 하시면 됩니다. 이제부터 절대 내 죄 용서받았다는데 똘람똘람하고 있지 마세요. 나하고 아무 관계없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하이주 형무소에서요, 루벤 존슨이라고 하는 죄수에게 있었던 이 얘기예요. 형무관들이 주지사님에게 찾아가서 모범수를 한 사람 선택해 주고 사면해 주십시오 요청을 했어요. 그러니까 주지사도 그거 참 좋은 일입니다. 그래서 모범수로 한 사람 선택해 주십시오. 그래서 사면 실행위원회를 조직을 해가지고 모범수 한 사람을 딱 뽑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면장을 가지고 와서 모든 죄수를 불러놓고 모범수 한 사람을 우리 주지사님께서 사면하십니다 하고 선포를 합니다. 루벤 존슨 나와서 사면장 받으세요. 근데 아무도 안 나오는 거예요. 사면장이 나와서 루벤 존슨은 나와서 이 사면장을 받으라. 주지사의 사면장이다. 그래도 안 나와. 그 형무소 목사님이 보니까 루벤 존슨이 그 앞자리에 앉았거든요. 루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야. 그러니까 뚫렁 뚫렁 다른 루벤 없어. 당신이야, 당신. 당신 나와서 바로 사면장 받으라. 그때서 나와가지고 받아요. 그러면 이제 다 돌아가십시오. 그냥 모두 줄여서 다른 죄수들이 가니까 이 루벤 존슨도 그 사면장을 가지고 또 거기를 줄줄 따라가요. 이게 습관이 되어가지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무 목사님이 여보세요, 당신 가지고 나가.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면장 받았는데도 습관처럼 또 가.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맡겨버리시기 바랍니다. 자유 얻으시기 바랍니다. 내 죄 다 용서받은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둘째로는요, 예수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는요, 내 죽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 것이에요. 우리 인류가 그동안에 제일 진실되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 것이 뭐냐면 죄였습니다. 첫째, 범죄한 이후로 사람이 어떻게 이 죄를 해결할 것인가. 모든 문제가 좀 생각하는 사람들이 깊이 철학을 생각하고 인생을 생각하고 한 사람들이 세상을 생각하고 한 사람들이 발견한 것이 인류, 인간에게 죄가 문제다. 죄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죄가 문제다. 그 다음에 둘째가 죽는 것이 문제다. 죽음이 문제다.
그래서 이 죽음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인간의 근본 문제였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바로 근본 문제 하나하나를 해결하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죄를 다 해결하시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내 죽음을 지시고 바로 돌아가셨어요. 내가 죽을 것을 내 죽음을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여러분, 한 사람을 통해서 죽음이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엄마 뱃속에서 생겼을 때 벌써 죽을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이 아담이 너 죽어! 죄 지었으니 죽을 거야. 네 후손들 다 죽어. 네 핏줄 타고 나는 그 모든 인간들을 다 죽을 거야. 그렇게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와서 왕노릇 한 것처럼 한 사람에 의해 행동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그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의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게 되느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의 계획이었어요. 하나님의 언약이었어요. 하나님의 프로그램이었어요. 여러분, 이 프로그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죽을 인간들 한 사람을 말미암아 죽게 된 것을 한 사람의 십자가의 그 행동 말미암아 완전히 살아서 이제는 영생 얻게 해주신 거예요. 생명 얻게 해주셨다고 그랬어요. 분명히 로마서 5장 17절로 18절 말씀까지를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꼭 예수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영생 얻게 되었다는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일서 5장 13절에서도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성경 말씀 쓴 것이 왜 그러냐? 너희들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영생 얻었어, 생명 얻었어. 그거 알게 해주시려고 성경을 기록했대요. 그러니까 성경 보면서도 이거 못 믿으면 성경 엉터리로 읽은 거야. 성경 읽으면서 못 봤어요. 영생 주신 거, 나에게 생명 주신 거, 그거 가르치려는 거 아니에요. 요한복음 5장 24절에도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내 말을 듣고 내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분명히 선포한 것이에요. 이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죽어도 살아. 그냥 영생을 이미 생명을 얻었대요. 생명이 내게 지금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죽으면 살아. 그러니까 여러분 죽어 그러면 너 죽어라. 죽어라 썩어져. 그러면 너 살아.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이 엄청난 진리를 절대 믿으셔야 됩니다. 죽으면 삽니다. 아니, 영생 얻었다고 하는데 왜 죽어요, 목사님?
왜 성경이 그래요? 예수님 왜 그래요? 나 못 믿겠는데? 그거 어쩔 수 없어요. 그 멸망하는 자들이라 그래요. 그 안 믿어져가지고 멸망할 사람은 그 안 믿어지는 것이에요. 이 영생 십자가 지심은 말미암아 예수님 죽으심은 말미암아 내가 죽어도 산다고 하는 거, 죽으면 끝나는 데가 아니고 죽으면 산다. 영생한다. 그 생명의 씨앗이 내게 들어와 있으니까 이미 내가 생명으로 옮겨져 있기 때문에 죽어도요, 이 육체 가지고 안 되거든요. 이 육체 다 떨어 죽으면 내가 생명으로 완전히 새 인간으로 이렇게 다 늙어 빠진 몸에, 제가 젊었을 때 좀 그렇게 새로운 생명으로 그렇게 살아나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어떻게 죽든지 간에 여러분들은 최고의 인간으로, 새로운 인간으로, 최상의 상태로 완전히 영생하게 된다고 하는 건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이걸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요, 내 모든 문제, 이 인생이 고통스럽다는 것이에요. 우리 인간들이 세 번째로 발견한 게 왜 인생이 이렇게 어려움이 많냐, 문제가 많냐, 환난이 많냐, 산다고 하는 게 다 고생이야. 이 세상, 우리 인간만이 만드는 이 세상이 왜 이렇게 고통이 많냐. 그래서 보니까 마귀야 귀신이 이러는 거예요. 마귀가 이렇게 우리 인간의 고통을 주냐. 이 마귀로부터, 세상으로부터, 이 환난으로부터, 이 모든 삶의 문제로부터, 생고 사는 고생으로부터 어떻게 하면 해결받을 수 있냐 하는 것이 인간 대주제였어요. 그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로 말미암아 시작해 버립니다. 십자가로 이 문제를 승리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는 승리의 십자가입니다. 골로새서 2장 14절 15절 말합니다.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완전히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십자가로 승리해 주셨더니요. 이 마귀 사탄, 근본 마귀 사탄 완전히 짚으시 이 세상을 완전히 승리해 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승리는요, 분명히 생명이 죽음을 이긴 것입니다. 선이 악을 이긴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이 미움을 이긴 것입니다. 진실이 거짓을 이겨버린 겁니다. 천국이 세상을 이겨버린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마귀를 이겨버리신 것입니다. 이 십자가는 승리의 십자가입니다. 모든 문제를 승리하는, 모든 마귀 사탄을 완전히 승리하는, 세상의 모든 환난 고통을 승리하는 놀라운 승리의 십자가.
바로 나에게 그 승리 주시려고 십자가 지신 거예요. 이제부터 십자가 볼 때마다 나는 승리의 환난과 고통과 이 세상과 이 마귀 사탄을 승리할 수 있다는 이 확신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대저 하나님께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 이긴다는 겁니다. 세상이 환난 고통을 이긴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이것을 믿지 아니하는 자 도저히 세상 이길 수 없습니다. 분명히 요한일서 5장 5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믿지 아니하면 그 누구도 이 세상을 이길 길이 없어요. 마귀를 이길 길이 없어요. 환난을 이길 길이 없어요. 요한복음 16장 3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조금만 더 담대해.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십자가 지심으로 세상을 이겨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염려 마라. 그 환난한테 안 죽어. 그 환난은 너희들에게 큰 면류관이야. 너희에게 축복이야. 그러므로 담대해. 꼭 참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는 승리의 십자가입니다. 어떤 전쟁이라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꼭 이 십자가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아요. 로마 제국이요, 64년부터 313년까지요. 기독교인들이라고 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면 잡아다가 십자가형을 다 해서 다 죽였습니다. 아무튼 발견만 되면 다 죽여. 지금 저 이북처럼 그래요. 예수를 믿을 길이 없어요. 완전히 씨를 말리려고. 그런데요, 313년에요, 312년에 큰 저주의 상징이었던 이 로마 제국에서는요, 제일 수치스러웠던, 수욕스러웠던, 고통스러웠던 그 십자가가 완전히 영광스러운 승리의 십자가로 바뀌는 사건이 딱 일어납니다. 그게 뭐냐면 312년에 콘스탄틴 장군이 부왕이 클로루스라고 하는 황제였거든요. 근데 이 클로루스가 죽고 나니까 이 황제 자리를 놓고 이제는 둘이 막강한 실력, 그 권력을 틀어주고 있었던 막센티우스라고 하는 이 장군이 딱 먼저 차지를 하려고 하는 것이. 그런데 자기 아버지 부왕의 자리인데 자기가 놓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콘스탄틴이 이제는 대결을 해야 되겠다. 이 왕권을 놓고 이 황제 자리를 놓고 대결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막센티우스와 내일이면 이제 이 로마의 티베르 강이라고 하는 강에서 이제는 황제자를 놓고 마지막 전쟁을 치르기로 딱 했어요. 그러니까 잠을 잘 했습니다. 내일이면 죽냐 사냐가 결정돼 한숨 못 자고 그렇게 있는데 그 저녁에 이 콘스탄틴 막사에서 대사건이 일어납니다. 환상이 딱 보이는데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건 뭐 예수님인지도 모르죠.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야, 너 이 십자가로 승리를 해라. 이 십자가로 승리를 하게 하면 십자가에 달려 죽었던 그 기독교인들 이제는 다시 죽이지 말고 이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를 섬기고 이 십자가를 완전히 나라에서 인정하는, 십자가를 따르는, 십자가를 믿는 그런 길을 따르겠느냐. 그러니까 그러고 말고요. 이 전쟁에서 승리케만 해주신다면 이 로마 제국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 십자가를 따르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해주마. 그래서 일어나가지고 모든 이 로마 제국 병사들에게 다 십자가 표시를 해라. 그리고 십자가의 기장을 다 만들어라 하고 그 있던 날 전쟁이 나버린다. 다 승리했습니다. 그 용장 막센티우스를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313년 드디어 이렇게 기독교가 국교로 선포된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승리의 십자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십자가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믿건 안 믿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막 귀신이 나간 것처럼 여러분들이 잘 믿건 못 믿건 십자가는 능력이 있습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 믿는 사람도 그런데 믿는 사람들이 이 십자가로 무엇을 승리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십자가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꼭 되시길 바랍니다. 십자가로 내 죽음이 완전 해결됐습니다. 십자가로 말미암아 내 죄가 다 해결됐습니다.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무엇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신앙으로 꼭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